빨리 먹어, 여보.
안 돼요, 여보 나봐요.
여보가 사왔는데 왜 내가 나빠?
조금 하나, 예.
더 먹어야지.
아, 이 남자 진짜 나봐요.
여보가 사왔어, 뭐 내가 나.
이 남자 나봐요. 이거 같이 먹어요, 여보.
먹어봐요, 여보.
네. 맛있어요, 여보. 먹어요, 여보. 진짜 맛있어.
정말 맛있어요? 맛있을 리가 없다.
저 찍어요?
찍어야지. 우리 맨 처음에 먹는 거.
같이, 여보. 나도 같이 해, 여보. 맛있어요.
먹을만하네? 거의 치다.
아, 나 엄마 보고 싶어요.
맵죠, 여보?
아니에요. 엄마 보고 싶어요. 안 매워요. 안 매워요. 알겠죠? 여보, 왜 이거 커요? 나 하나 먹어도 돼요, 여보.
음,
와.
음,
여보, 같이 먹어요.
음.
같이 먹어줘요. 맛있어.
맵긴 맵죠?
매워요.
음. 没想到你这些什么买，拿着这个东西嘛。 학생들도 나보고 먹자고 했는데 안 먹었어요.
안 먹었어요?
어, 선생님 먹어야 돼. 아니, 아니, 너희 먹어. 나 싫어. 이랬어요. 근데 여보가 사오니까,
너무 유명해요. 한번 먹어야지.
음, 음.
맛있어요.
맛있어?
이거 교회 사람 같이 이거 먹고 진짜 재밌어요. 다 이렇게.
但是这个没有我想象的那么辣，那么辣，没有。
맞아요? 여보, 반반 넣고 썼어요.
반 넣었어요? 여보 거는?
나도 비슷해요.
반 넣어도 매워.
맞아요. 맛있어요.
잘 먹네, 여보. 밥 좀 먹어요, 여보.
나 충분해요, 여보.